요즘은 흔한 공사 책임제, 역사가 얼마나 될까요? 약 육백 년 전 조선 초기 지어진 서산 해미읍성에서 오늘날의 공사 책임제 구실을 한 각자석이 확인됐습니다. 조정아 기자입니다.
조선 초기 왜구를 막기 위해 지어진 서산 해미읍성. 성벽의 돌을 자세히 보니 일정 구간마다 한자로 공주, 청주 등 지명이 새겨진 각자석이 보입니다. 각자석은 성벽 밑에서 서너 번째 위치에 일정 거리마다 규칙적으로 자리해 있습니다. 서산시는 이 돌이 공사의 시작점과 끝지점을 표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각 구간을 어느 지역에서 쌓았는지 각자석에 새겨 넣음으로써 성벽에 이상이 생길 경우 책임지게 하려던 게 아닌지 추정된다는 것입니다. 즉 공주가 새겨진 이 각자석은 당시 공사에 동원된 주민의 거주 지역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. 충주가 새겨진 이 각자석은 충주 주민들이 동원된 공사의 끝지점을 나타내고 바로 옆 임천이 새겨진 이 각자석은 임천 주민들이 동원된 공사의 시작점을 나타냅니다. 각자석 지명은 모두 열아홉 곳으로 현재 대전과 충남북 열한 개 시군에 해당돼 성축조에 충청 전 지역 주민들이 동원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.
행정구역들에 있었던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직접적으로 이 구간들을 쌓지 않았나 하는 그런 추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서산시는 왜구를 막기 위한 성축조에 충청 전역이 동참했다는 걸 보여주는 의미 있는 기록으로 보고 해미읍성을 알리는 자료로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정아입니다.